안녕하세요 여러분, AMPM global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마케팅 쪽으로 취업하고 싶거나 온라인 마케팅 실무를 하고 있는데 더 공부할 만한 게 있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취득하면 좋은 마케팅 자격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자격증은 실제 광고 시스템을 사용해서 바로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실무의 감을 익히면서 자격증까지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자격증들인데요. 그럼 마케터를 위한 자격증 다섯 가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드릴 자격증은 온라인 마케터가 취득할 수 있는 기본 자격증 중 하나인 검색광고 마케팅 자격증입니다. 온라인 광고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검색 광고인데요. 카이트에서 주관하는 자격증 시험이자 일 년에 네 번 분기별로 시험을 치를 수 있고 시험 응시료는 오만 원입니다. 유효기간이 딱히 없기 때문에 한번 취득하면 평생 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원래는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르는 방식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비대면 시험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시험을 본다고 하고요. 온라인 시험이라고 해서 오픈북은 아니고 관리 감독의 지시하에 커닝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험의 내용은 전반적인 온라인 마케팅이나 실무적인 부분, 세팅 영역 등을 질문합니다. 검정 방법별로 사십 퍼센트 미만 과락이 있기 때문에, 어, 객관식과 단답식, 단답식의 퍼센트를 잘 확인해서 과락이 발생하지 않도록 잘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객관식 사십 문항, 단답식 이십 문항으로 총 육십 문항의 문제가 출제, 출제가 되고 시험은 한 시간 반, 구십 분간 치러지는데 합격 기준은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어야 합격입니다. 시험 문제 나, 자체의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느꼈는데 텍스트가 많다 보니 가끔 헷갈리는 문제나 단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매 시험별로 출제되는 문제가 비슷하기는 해서 최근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본다면 충분히 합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시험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먼저 크게 세 개의 과목으로 나누어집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및 디지털 마케팅, 그리고 검색 광고 실무 활용, 그리고 검색 광고 활용 전략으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 과목은 기초적인 배경 지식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 과목인 실무 활용 내용은 실제 광고 시스템 내에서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관한 내용, 그리고 세 번째 과목인 활용 전략은 광고에 적용했을 때의 효과나 분석에 관한 내용입니다. 실무자인 제가 느끼기에는 키워드 광고 시스템을 직접 들어가서 세팅을 해본 사람들이라면 그다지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고 마케팅 용어나 계산법 등을 알고 있다면 쉽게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같은 기관에서 최근에 만들어진 SNS 광고 마케팅 시험인데요. 작년부터 시행된 따끈따끈한 자격증 시험 중에 하나입니다. 검색 광고 마케터 시험이 전반적인 온라인 마케팅과 네이버, 다음, 구글과 같이 검색 광고에 치중된 매체를 다뤘다면 SNS 광고 마케터 시험은 말 그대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로 활용할 수 있는 매체 광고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총 문항은 사지선다 팔십 문항이고 시험 시간은 백 분, 칠십 점 이상이면 통과입니다. 여기서 좋은 점은 전 문항이 객관식이기 때문에 문제만 잘 읽을 수 있다면 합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시험 비용은 동일하게 오만 원의 응시가 가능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험 문제를 살펴보면 SNS의 이해 파트는 말 그대로 SNS를 이해하는 기본 영역이기 때문에 암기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SNS 광고 실무 파트의 경우에는 실무자들이 실제 광고를 세팅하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함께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해당 플랫폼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는 경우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세부적인 세팅 내용이나 정책까지 질문하기도 하기 때문에 어, 조금 SNS 광고 마케터 시험에서 등장하는 광고 플랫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기본적으로 구 페이스북인 메타, 유튜브, 카카오, 지에프에이 노출 구좌인 네이버 밴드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 틱톡이나 기타 SNS도 등장합니다. 여기서 검색 광고와 SNS 마케터 합격 꿀팁을 조금 드리자면 카이트 홈페이지에 가셔서 합격 발표 카테고리에서 문제 공개에 들어가게 되시면 시험 볼 과목에서 최근 육 개월 내에 출시된, 어, 기출문제들을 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여기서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받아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공부하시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을 대비해서 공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메타로 명칭을 가-, 바꾼 구 페이스북의 자격증 시험인 블루프린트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어, 블루프린트는 메타에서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앞서 소개한 SNS 마케터 자격증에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더 집중적으로 다루는 자격, 자격증 시험입니다. 시험은 일 회당 백오십 달러, 약 십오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고 몇몇 항목에서는 한국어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영문으로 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오십에서 육십 개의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고 칠십오 분의 시간 동안 풀어야 하는데 천 점 만점에 칠백 점 이상이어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마케터들이 보는 시험은 주로 백 번부터 사백 번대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이 중에서 한국어 지원이 가능한 것은 왼쪽에 나타나는 이런 항목들입니다. 시험 난이도나 세부 내용을 선택해서 시험 전에 이러닝을 통해 교육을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교육과 모의시험을 테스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자격증은 구글애널리틱스 GAIQ 자격증인데요. 구글에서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광고 성과에 대한 분석을 다루는 구글 애널리틱스에 대한 자격증 시험입니다.
시험은 무료로 언제든지 테스트하실 수 있고 사지선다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유효기간은 일 년 동안 지속되는 자격증인데요. 약 구십 분 동안 칠십 문항을 테스트해서 팔십 점 이상이라면 합격입니다. 시험 공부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고 구글에서 교육이수 프로그램을 들으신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구글에서 주관하는 자격증인 구글 애즈 검색평가 시험이 있는데요. 이 시험은 구글 애즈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광고를 진행하고자 하는 마케터분들, 그리고 구글 광고 시스템의 이해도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이 보면 좋은 자격증입니다. 구글 애널리틱스가 전반적인 분석 툴에 대한 이해도를 테스트를 했다면 구글 애즈 검색평가는 구글 광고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를 테스트하는 시험입니다. 같은 구글에서 응시하는 자격증이지만 성질이 조금 다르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구글 애즈 시험은 오십 문항으로 칠십오 분간 이루어지고 무료 온라인 테스트로 이루어지는 시험입니다. 이렇게 마케터를 위한 자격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하단에 자격증 홈페이지 링크를 함께 기재해 놓겠습니다. 올해 마케팅 자격증을 한 최소 두 개 정도는 취득하는 것을 목표로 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